네, 안녕하세요. 규릭스쿨입니다. 오늘 시장을 먼저 살펴보면 코스닥이랑 선물이랑 모두 갭상승 출발했어요. 갭상승 출발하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침 장 초반에 상승 종목수가 1000개 이상이었는데 이제 선물 같은 경우는 시가 고가로 시작돼서 전강 후약장을 제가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흘러갔고요. 코스닥 역시도 선물보다 더 큰 조정, 마이너스 2.74%, 700포인트를 깼죠. 오늘 전저점 이탈하면서 700포인트를 깼어요. 깨고 마감했어요. 그래서 오후장에 하락 종목수가 1000개를 넘겼어요. 그 오전과는 완전 온탕에서 냉탕으로 온 거죠. 온탕에서 냉탕으로 온 거고, 이렇게 시장이 굉장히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데 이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굉장히 멀미나실 거예요. 힘드실 거고, 이런 내비게이션이 없으시다면, 이 정도의 폭락을 생각을 못 하셨다면 미리 뭐 현금화라도 절반 이상 하셨으면 좀 다행인데, 그게 아니라 종목 비중이 훨씬 더 50% 이상인 상황에서 이 소나기를 다 맞았다면 지금 계좌를 열어보는 것 조차도 힘드실 거예요, 굉장히. 예. 근데 저희 규릭스쿨은 10월 초부터 애초에 시장이 이렇게 흘러갈 거니 현금을 100% 들고 현금 보유 시간을 늘려서 제가 종목을 드리면 그때마다 현금을 써서 5%씩 끊어서 먹고 나와서 또 현금 들고 있다가 사인 나가면 5%씩 먹고 그런 전략을 취하자 해서 뭐 주력주 2개, MP한강, 크로바하이텍 같은 경우는 10% 이상씩 수익 내드리고, 그 이후로 이제 뭐 공략하면 5%씩은 다 수익 내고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시장 상황에서 수익을 낸다는 것 자체도 되게 놀라운 일이고, 이런 시장의 폭락을, 이걸 2주 전에 제가 코스닥 월봉 차트 그림을 2주 전에 방송에서 이렇게 그려드렸어요. 9월에 고점을 확인했으니 이제 10월은 바닥 다지러 가야 된다. 그러면서 이 음봉이 이렇게 커질 수도 있고, 이 음봉이 이렇게 커져서 800대부터 이제 800 깨지면 투매 나온다는 말씀을 계속 말씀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투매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일봉에서 이 추세선을 이탈하면 이제 이마저도 깨면 완전 투매 장세다. 그래서 11월 중순까지는 열어두고 650포인트까지 하락을 열어두고 전략대로만 움직이시고 개인 매매는 절대 하지 마시고 드리는 종목으로만 수익 내시고 나오셔라 라는 말씀을 이번 달 내내 드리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2주 전 방송에 나와 있듯이 제가 이 그림을 2주 전에 옵션 만기 전 10월 8일 한글날 전에 이 그림을 그려드렸어요. 근데 오늘 그 그림 목표치를 충족시키는 모습이에요. 선물은. 그렇다고 지금 바닥이냐? 바닥이 아니라 계속 시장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반등해도 또 빠지고 또 빠지고 계속 빠져요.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올해 2월부터 하락장으로 돌아섰어요. 예. 근데 이제 항상 변곡이 나오면 변곡에서 처음 시세는 더뎌요. 더뎌. 그러다가 이제 각도가 점점 점점점 이제 가파라지는 거죠. 가파라져요. 급등주도 처음에는 이렇게 산 입구에서 이제 낮은 경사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다가 점점 점점 가파라지다가 이제 정상으로 갈 때쯤 고바위가 있잖아요. 뭐 이런 원리죠. 급등주가 이렇게 가잖아요. 이 반대 그림으로 봐도 이 급락할 때는 항상 처음에 변곡에서는 여기서 바로 이렇게 급락하지 않죠. 그래서 조금 조금씩 시동을 걸다가 부릉부릉 하다가 갑자기 엑셀을 밟으면서 확 빠지죠. 네. 지금 그런 시장이 흘러가고 있는데 미리 대처 못하신 분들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예, 힘드실 건데, 예, 그 경험이라는 걸 무시 못하는 거죠. 그래서 2008년도 같은 경우 제가 누차 올해 2008년도의 상황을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서브프라임 때 그런 장세예요. 이제 그런 장세가 나오고 있는 거고, 그런 장세. 어찌 보면 올해가 이제 이런 구간이 될 수 있는 거고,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에 이런 거 한번 볼 수도 있어요. 예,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 제가 10월 8일 방송에서 풋이 내년에 50배, 100배, 콜이 아니라 풋이 50배, 100배 그 이상 터진 대박 1000배짜리도 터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불과 3일 후에 그 만기주에 만긴 날 300배짜리가 터졌잖아요. 예. 그런 장이 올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저희는 시장이 어저께도 코스닥 하락수가 1000개고 오늘도 종가의 무렵에는 또 하락수가 1000개를 넘겼어요. 그런데 어제 저희는 장 초반에 이월드하고 인포뱅크 매수 사인 드리고, 인포뱅크 같은 경우는 그림 좋다 좋다, 시장이 이렇게 폭락하는데 좋은 건 뭐겠냐, 오늘 가겠다는 거 아니겠냐 강조했죠. 강조 드리면 일단 비중을 실어서 그런 거에서 월급 챙겨서 나오고, 또 현금 들고 놀다가 다음 사인 나가면 또 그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내고 나오고, 계속 5%씩 잘라 먹고 나와도, 예? 여러분들이 역으로 규릭스쿨의 시황을 안 듣고 리딩을 안 받고 여러분이 뭐 다른 데서 혹은 혼자 개인매매를 하셨다 그러면은 이 폭락장을 과연 계좌 방어를 할 수 있었을까요? 절대 99% 개인들은 못해요. 이거. 이런 거 이렇게 설마 이렇게 빠지겠어? 빠지겠어? 근데 빠지죠. 예. 최근 2년 동안 이런 장세를 못 봤기 때문에 주식 입문한 지 몇 년 안 되는 분들은 지금 굉장히 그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 한 2008년 이전, 저도 이제 16년 차 들어서는데요. 투자로.
이 정도 하면 상승장, 하락장, 횡보 다 봤잖아요. 대형주 장세, 개별주 장세. 그럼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알죠. 그러니까는 그런 거 사인을 보내드리고, 이걸 어떻게 이렇게 270을 정확히 읽었느냐. 그 지난 방송을 제가 오늘 방송 말미에 편집을 해서 같이 연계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시장은 계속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물타기 하면 죽어요. 물타기 하면 죽어요. 그래서 제가 그 규릭스쿨을 수강하지 않는 다른 분들, 모든 현물 투자로 힘드신 분들에게 제가 진심 어린 조언을 하나 해드리자면, 지금 이 시기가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손실을 만회하겠다고 파생의 시장으로 이제 입문하는 가장 많은 입문자가 나오는 그런 시기가 지금 이런 때예요. 이런 때. 근데 규릭스쿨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파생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먼저 주식은 1차원이에요. 굉장히 쉬워요. 선물은 2차원이에요. 주식보다 어려워요. 근데 한 달 주기의 생명인 옵션은 3차원이에요. 프리미엄 때문에. 근데 1차원으로 여러분들은 수익을 못 내시는 상황에서 2차원, 3차원 매매를 해서 복구를 하시겠다? 복구의 가능성 0.1%. 나머지 99.9% 바로 깡통. 현물로 반토막 나는 속도가 세 달 걸렸다. 그러면 파생으로 깡통되는 속도는요, 한 달 미만, 한 달 미만이에요. 한 달 미만. 그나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개월 동안 현물로 좀 매매 좀 했다 친다면 1개월 안에 깡통이에요. 파생은. 그러면 규릭스쿨의 로드맵은 뭐냐? 규릭스쿨의 로드맵은 뭐냐? 첫 번째, 현물로 꾸준한 수익을 내야 됩니다. 그런 무기를 가져야 돼요. 여러분만의 제1 무기를 갖고 있어야 돼요. 시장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횡보장이든 상관없이, 시장에 상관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제1무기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파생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현물 수익금 내에서 수익금 일부로 옵션 추세 매매를 해야 돼요. 그러면 옵션이 만약에 이번에 뭐 이제 지난 10월물 같은 경우에 이제 풋이다, 풋 신호 떴다. 풋 신호 떴잖아요. 근데 이게 이때 바로 옵션 만기 앞두고 이렇게 바로 안 가고 이게 양꽝 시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다음 월물 11월 월물에서 풋이 대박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깡통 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현물 수익금 일부를 쪼개서, 아, 나 그냥 이거 버릴 돈, 어차피 주식으로 나는 이만큼을 벌었으니까 그냥 이만큼은 내가 그냥 버릴 돈이라 생각하고 이 신호 정확하니까 이 신호 나왔을 때 그냥 풋에 살래. 그러면 이게 터지면 현물로 이거 번 거보다 이만큼을 더 벌어주는 게 파생이거든요. 파생은 이렇게 접근해야지, 나 지금 주식 반토막 났는데 반토막 난 거 한 방으로 파생으로 복구해야지. 그렇게 들어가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깡통의 속도는 점점 점점 점 짧아져서 이제 이 시장에 발을 못 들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보다 투자 경력이 기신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뭐 15년 미만, 뭐 10년 미만, 뭐 이제 갓 입문하신 지 1, 2년 차 되시는 분들은 이 말씀을 결코 쉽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꼭 곱씹으세요. 곱씹으시고 이것을 어기면 나중에 처참한 결과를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때 어떤 방송이었더라? 그 얘기했던 게? 그러면서 아, 그 방송에서 들었을 때 좀 경청하고 진지하게 받아들여서 그 말 들을 거 후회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규릭스쿨 생분들 중에도 이번 달에 입문하신 분들, 이번 달에 이제 수강하시겠다고 규릭스쿨 오신 분들 한 달만 더 빨리 만날 걸 규릭스쿨을. 근데 지금이라도 만나서 다행이다 뭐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그 소나기를 다 맞은 다음에 후회하는 건 늦었어요. 의미가 없어요. 항상 소나기가 내리기 전에 먹구름이 낄 때 지금 상황이 어떠니 기상예보를 보내드리면 그에 맞는 액션을 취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번 달 이렇게 빠지는 와중에 규릭스쿨 카페 보실까요? 지금 10월 달에 수익 낸 종목들이에요. 여기 있는 종목들이. 규릭스쿨 카페 보시면 여기 이 수익 난 종목들이에요. 예. 손실 난 거는 뭐 한 마이너스 20% 물렸는데 수익 난 것만 올리는 거 아니냐. 마이너스 손절했을 때 손절 제일 큰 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를 넘기질 않아요. 예. 그리고 손절된 종목이 기억이 안 날 정도고 이번 달. 그런 리딩을, 신들린 리딩을 하고 있어요. 이번 달에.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까지 내드리고 있고. 어제는 이월드, 오늘 인포뱅크. 뭐 한번 볼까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이월드. 어제 아침에 이월드 공략, 오늘 쇼 종목은 이월드입니다. 자, 그 전날을 보면 10월 22일에 급등 신호가 떴고요. 그 이후에 급등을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자, 한번 또 이렇게 급등을 하면 또 한 차례 또 한번 쉬어가야죠. 쉬어가다가 쇼 매수 신호 떴죠. 쇼 매수 신호. 매수해서 어제 5% 수익 나서 그냥 5%에 다 익절하시라 했어요. 5%. 어제 5%권에서 다 익절하셔라 말씀드렸는데 어제 여기서 종가에 다 파시는 거죠. 종가 무렵에. 근데 오늘 어때요? 오늘 시장 급락하는 중에도 17% 간 거죠. 어제 매수 시점 대비. 이 매수 신호 발생한 대비 17% 간 거예요. 근데 말씀드리지만 이 변곡만 잘 잡아내면요, 여기서 5%를 수익 낼지 10%를 수익 낼지는 나중 문제예요. 그냥 5%에서 일단 절반 팔고 나머지 반으로는 이 매수가 오면은 본절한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추가 수익 노리시면 돼요. 근데 이게 5% 수익 내고 본절 될 때도 있고요. 5% 수익 나다가 횡보하다가 뭐 10%, 15% 더 추가 급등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나머지 절반으로 매매하시는 건 여러분의 몫인 거예요. 5%까지의 파동은 제가 수익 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더 노릴 거다, 난 욕심 좀 더 내겠다 하시는 분은 그에 맞춰서 더 수익 나시면은 그거는 보너스고, 시장이 분위기도 안 좋고 하니 그냥 난 5% 만족하련다, 그러면 5%에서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 이월드 같은 경우는 아주 급등과 이 변곡 신호의 콜라보레이션 신호가 아주 기가 막혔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부릉부릉 신호가 뜨면서 부르릉. 그래서 이월드를 어제 종가에 5% 수익 내고 익절하세요 한 거고요. 인포뱅크를 보면, 인포뱅크는 어저께 이제 두 종목, 이월드하고 인포뱅크 두 종목을 매수하시라고 했는데, 이제 어제 얘도 이제 여기서 인포뱅크 종목도 여기서 매수 신호가 떴죠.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이월드보다 저는 인포뱅크가 더 좋아 보인다. 훨씬 좋아 보인다. 이걸 강조했어요, 저는 이 종목을. 근데 강조한 종목이 안 가고 어저께는 종가에 이월드가 5% 수익 먼저 갔죠. 네. 그러다가 얘가 이제 마침내 오늘까지 그 하늘선 이격을 붙이다가, 오늘까지 이격을 붙이다가 저희가 매수한 가격 대비 6.8%, 그래서 5% 수익 나실 때 그냥 전량 익절하세요. 여기서 5% 수익 나실 때 전량 익절하세요. 그 말씀 드렸는데 팔고 나서 이제 오후장에 다시 원위치 했죠. 원위치. 그래서 하루예요. 규릭스쿨에서 공략하는 건 1박 코스, 1박 2일 코스. 한 번 매수, 다음날 뻗을 때 익절. 그 오늘 오전장에 제가 카페에 올려드렸던 엠씨넥스를 볼까요? 엠씨넥스는 제가 몇 분에 올려드렸냐면, 엠씨넥스 9시 24분에 올려드렸어요. 9시 24분에. 9시 24분이면 이때죠. 17,200원에서 제가 캡처해서 올려드렸어요. 17,200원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올리고 좀 쉬었다가 한번 5% 나왔다가 또 17,200원 눌림 나오고 다시 또 전고점 돌파하는 파동이 나왔어요.
이 종목을 카페에 올려드린 이유는 단순하죠. 자, 어저께 매도 신호가 발생했어요. 매도 신호, 이 신호의 장점, 변곡. 이 변곡을 잘 잡아낸다. 변곡을. 변곡은 크게 두 가지뿐이다. 하락 추세에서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가는 변곡. 그러다가 올라타고 이 매도 신호는 상승 추세에서 이제 하락 추세로 접어드는 변곡을 가리키는 거죠. 근데 변곡에서 이 하락 추세를 안내하는 이 신호가, 화살표가 하방이라고 알려주는데, 이 하방 나올 때 이 음봉이 있죠. 어저께 음봉. 이 음봉의 몸통 절반을 양봉으로 이제 딱 이렇게 메우잖아요. 이게 메우면은 이게 이제 길라잡이 패턴이 되는 거죠. 메우고 17,200원까지 왔어요. 그러면서 그 전날에 음봉의 시가까지 다 장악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 패턴 완성이죠. 패턴 완성. 이 매도 신호 나왔던 이 매도세를 매수세가 다 장악했기 때문에 이 신호를 이기는 매수세가 나온다 보고 여기서 이제 카페에 올려드린 거고, 이게 이제 뭐 한 7% 8% 간 거죠. 여기서부터. 그래서 시장이 1000개가 하락해도요. 100개는 올라가요. 100개는. 그 100개 올라가는 거 가지고 계속 매매하면 되는 거예요. 규릭스쿨은. 그러면 소나기 다 피해가고, 이 소나기 다 피해가고, 만약 다음 달 11월 중순쯤에 제가 보는 바닥 650이 오면 종목들은 다 대부분 반토막 나 있을 거거든요. 그때 이제 바겐세일 할 때 담으면 되죠. 담으면 되죠. 650이 바닥일 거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예측인 거고요. 그 부근에서 뭔가 신호가 나오겠죠. 신호가 뜨거나, 외국인 수급이 좀 변화가 생기거나 하면 그때 이제 제가 사인을 내드리면 그 아껴놨던 현금을 마구마구 총알을 쏘면 되죠. 그때. 그러면 시장이라는 거는 항상 반등 없이 그냥 빠지는 법은 없어요. 근데 이 하락이 시원하게 빠지면요, 나중에 반등도 시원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시원한 반등, V자 반등 그런 걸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찬스는 저희는 항상 지금 있는 거예요. 10월에 손절 없이 지금 계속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분명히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방법은 있고, 이 시장이 아무리 흔들어도 파동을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이 변곡을 잡아내는 신호들이 기본적인 차트 분석은 수업 시간에 배워놓으시고, 제가 장중에 올려드린 종목들은 다 지금 잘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면서 저의 제1무기인 쇼매매로 차곡차곡 5%씩 수익 쌓아가시고, 다음 달 중순쯤 바닥이 오면 바닥이 다 보이고 바닥이라는 정황이 나오고 거기서 이제 현금을 뭐 한 못해도 70% 80% 한번 시원하게 쏠 때가 나올 테니까 그럴 때까지는 현금을 항상 꼭 쥐고 계셨다가 오늘은 종가 매수할 후보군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종가 매수 없이 현금 100% 들고 이제 내일 오전장 맞이하는 거예요. 어저께 다우지수도 밤 12시까지 300포인트 이상 하락하다가 막판에 그래도 시가가 회복하면서 이렇게 마이너스 한 100포인트 정도 하락으로 마감했거든요. 지금 시장이 굉장히 멀미날 그런 시장이에요. 그래서 그런 시장에서는 현금 들고 있는 게 가장 속편해요. 지금 물려가지고 또 막 이러면 이제 상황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이 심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되면 이제 본전에 대한 기대감이 아직까지는 있어요. 본전에 대한 기대감이. 근데 마이너스 40% 넘어가면 이제 망연자실 돼요. 망연자실. 될 대로 되라. 될 대로 되라. 주식은 항상 주식을 매수하실 때 뭘 먼저 체크하시라고 했죠? 매물대를 체크하시라고 했어요. 매물대. 매물대. 만약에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 많이 물렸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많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망연자실한 투자자들은 훨씬 많아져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면요. 여기서 급반등 나와요. 급반등. 지금의 지수 위치는 뭐 여기쯤 되는 거고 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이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망연자실 돼서 팔고 싶은 생각도 없고 이제 그냥 세워라 내어라 이제 들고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매물하고 멀어지면 이렇게 이제 다 들고 있고 거기서 매수세 좀만 들어오면요. 어떻게 돼 있어요? 확 급반등 되는 거죠. 급반등. 네. 그래서 그럴 때를 노리시면 돼요. 그럴 때 노리시면 되고 항상 이 이격이 벌어지면 또 이격을 붙이는 과정이 나오기 때문에요. 예. 나오기 때문에 그런 반등은 충분히 또 나오니까 그럴 때를 활용해서 그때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11월 규릭스쿨의 전략은 뭐냐면 11월 중순쯤 지수 바닥이 나오면 시총 상위주들을 한번 쓸어 담아보자. 예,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바닥의 정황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제가 사인을 드리는 종목으로만 매매를 하셔서 그냥 5% 수익 감사하게 챙기시고 잃지 않는 거에 일단 지금은 만족하시면서 5% 수익도 결코 작지 않다. 그것도 쌓아가면 월급이에요. 월급 이상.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하락장에서 더 큰 빛을 발하거든요. 하락장에서. 왜냐하면 저는 비중을 실어서 5%를 먹어도 그게 월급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 비중을 실어야 될 때를 정확히 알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월급 버세요. 이 종목으로 월급 보세요. 뭐 몰빵하세요. 그런 때가 이제 한 달에 한두 번씩 나오잖아요. 예. 그런 시황이 틀린 적이 없고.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하셔서 총알 들고 계시다가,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여러분들의 제1무기를 장착하시고 나면, 이 제1무기를 장착하시고 나면 언제 승부를 봐야 되는지 그 지점이 보여요. 보이기 때문에 부단히 좀 노력하시고 공부하시면 이 위기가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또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또 기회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다른 곳에서 뭐 리딩을 받으시든 개인 매매 하시든 그렇게 해서 많이 좀 지금 계좌가 많이 마이너스가 심하신 분들은 일단 힘내시고요. 힘내시고 그거는 뭐 누구를 탓하실 것도 아니고 준비가 덜 되셨기 때문이라고 보시고요. 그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셔서 복귀를 하시고 다음에 똑같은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예. 오늘 이월드하고 인포뱅크 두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 내셨는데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내일 또 신규 종목으로 한번 또 접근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지수 흐름을 한번 잘 봐보세요. 지금 상황이 여기서 지금 여기 방송 지금 참여하신 분 중에 기수 제일 오래되신 분이 모가나무님이시네. 모가나무님, 제가 모가나무님이 지금 저의 방송 들으신 이후로 저는 대세상승장을 외친 적이 한 번도 없죠. 너무나 좀 안 좋은 쪽으로만 지금 계속 시황이 나가고 있죠. 지수가. 지수 안 좋을 거다. 내년에 더 안 좋을 거다. 계속 그냥 저도 좋기를 바라는 입장이지만 그냥 안 좋게 계속 지금 시황이 나가고 있잖아요. 현실이 그런데 어떻게 현실이 그런데. 현물 전문가는 대세 상승장을 외쳐야 회원들이 많대요. 어? 그래야 회원들이 많이 들어온대. 대세 상승장 장미핀 전망을 내야지 회원들이 막 들어온대요. 진짜 저 사람 말 믿고 이제 한번 희망을 갖고 한번 현물 투자해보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올 이제 3월부터 이제 앞으로 계속 내년이면 더 안 좋아진 상황이 뻔히 보이는데 어떻게 그거를 대세 상승장을 외쳐요. 이 상황에서 안 좋아질 건데. 그러니까 제가 계속 올 상반기부터 풋에서 신호 뜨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옵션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전략 하나만큼은 꼭 갖고서 매매를 임해라. 어? 현금을 그냥 절반 이상 확 들든지 아예 쉬든지 인버스를 사든지 풋을 헤지 걸든지, 어? 물려서 기도매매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전략은 하나 확실히 잡고서 대응하셔라. 이게 나중에, 어? 지금은 그나마 이렇게 하락한 다음에 횡보 나오고 뭐 이러면서 이제 서서히 빠지는 과정이지만 이게 나중에 이제 결국은 이걸 깨러 가거든요. 이거를 깨러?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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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간의 차이일 뿐. 그러면 이제 깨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완전 그 폭락 나와. 폭락, 급락, 막, 어?
그쵸? 제가 현금 100% 한 4번 정도 말을 했죠. 예. 근데 지금 소나기는 소나기도 아닐 정도로 나중에 정말 어마어마한 공포를 느끼는 장이 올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 그거를 다 소나기를 막고 있으면 힘들어요. 힘들어. 그런 액션을 좀 취하시고 그냥 지금은 뭐 많이 벌라고 덤빌 때도 아니고 그냥 깔짝깔짝 거리면서 그냥 현상 유지하고 잃지만 않아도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제가 유튜브 방송에도 올렸는데 유튜브에 올렸나? 지난주에 말씀드렸나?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100포인트 가면서 막 종목들이 더블 나는 종목들이 꽤 나왔어요. 상한가 종목도 나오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소나기를 안 맞았다고 쳐봐 이게. 그럼 막 종목들 반토막 나는 애들이 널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삼중바닥을 주고 연도신호에서 떴다고 쳐봐봐 만약에. 우리 그때 막 담으면 되는 거야 그때. 어? 근데 이게 여기서 삼중바닥 주고 반등 나올지, 이거마저 깨서 진짜 암울한 뉴스가 더 나오면서 막 투매가 나올지는 지나봐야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일단 소나기 내린다 기상 예보가 나가면 뭐 아침에 출근할 때 우산을 두고 나가시든지 우비를 챙기든지 출근을 하지 말든지 비를 안 맞기 위한 감기를 안 걸리기 위한 전략지 하나쯤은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시고 대응하시라는 거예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올 상반기부터 이 지수를 제가 급락시킨 것도 아니고 제가 급락하라고 해서 급락할 지수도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 저는 그냥 차트 읽는 거 그냥 지수 읽는 것도 똑같이 읽는 거예요. 똑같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드린 방법 그대로를. 분홍선 깼네 주봉에서 이제. 그럼 장대 음봉의 중간은 뭐가 된다? 매물대가 된다. 여기 봐보세요. 주봉에서 지금 빨간 선 우하향으로 지금 눕고 있어요. 우하향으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거를 거꾸로 놓고 볼까요? 이거 뭘로 보이세요, 여러분? 제 눈엔 분식집으로 보이는데? 분식집? 그러면 여기서 막 270 갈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 뭐 이런 상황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이거, 악마의 편집이 아니라, 제가 진짜 이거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이렇게 가잖아요? 비트코인 1월 1일날 제가 신년 방송할 때 뭐라고 했어요? 마지막 한 파동 남았다. 분식집 마지막 한 파동. 그거 만약 그 방송을 제가 유튜브에 그 당시 올려서 했으면, 엄청난 대박을, 엄청난 그 조회수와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겠지. 그걸 본 사람들은. 근데 그 당시에 언론이 다 뭐라고 했어요? 비트코인 뭐 얼마 간다, 뭐 어떻다, 뭐 개인들 뭐 출근하면 아침부터 너 무슨 코인 샀냐 맨날 그것만 토의하고 뭐 샀네, 뭐 샀네. 뭐 코인 그 당시에 막 그랬잖아요. 요즘 누가 주식하냐? 그 사람들 다 어떻게 됐어? 코인 한 사람들. 뭐 그런 것처럼 지수가 제가 이렇게 간다 하면 거의 그렇게 가거든요.